토요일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도 환영하고 주, 축복합니다. 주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오늘 찬송은 <clears throat> 백구십칠 장 찬송 되겠습니다. 옛날 통일 찬송 백칠십팔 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사도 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저희의 잠을 깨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큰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셔 우리에게 성령님 도우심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저희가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옵고 하나님을 다시 알 수 있도록 믿음을 확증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주시는 말씀 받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저희의 심령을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구 면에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그리움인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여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일상에서 부닥치는 부조리한 세상 제도와 질서에 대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 베드로 사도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여러분 이천 년 전입니다. 고대 노예제 로마 제국 상황에서 식민지 상황에 성도들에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하나님을 내 종으로 부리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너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하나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삶을 말합니다. 예, 이게 믿음의 핵심이죠. 오늘날 우리는 기독교가 허용되고 있고, 그리고 또 기독교 기반 위에 세워진 국가가 미국이잖아요. 예, 전 세계에서 아직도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그런 미국 사회에서 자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가장 축복받은 인생이에요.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진심으로 마음을 드리는 사람이 가장 외면적으로 보면 가장 많은 나라인데, 베드로가 살았던 일 세기 중후반은 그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이 그리스도인 성도, 기독교는 위험한 사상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그들의 존재와 신앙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이백 년 뒤에 이제 공인이 되죠. 이백 년 엄청난 긴 세월입니다, 여러분. 세상 질서와 제도는 오늘날 북한이나 중국처럼 또는 아주 그 탄압이 심한 이슬람 국가처럼 굉장히 비우호적이고 목숨을 거는 일이었음을 우리가 먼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어떻게 유지하며 일상을 살아갈 것인가라는 것은 큰 질문이에요. 오늘 이런 질문이 어, 북한이나 중국에 살아가는 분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현실적일 수 있습니다. 어, 베드로는 이런 상황에서 이 문제에 대해 성도들에게 좀 뜬금없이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먼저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세상 어, 정치적인 그런 투쟁이 아니고 영, 우리 이 성도의 삶은 어, 영적인 전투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육체가 원하는, 우리 인간의 어떤 제도하에 살든지 간에 우리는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에 육신이 원하는 세상적인 욕구를 쫓다 보면 영혼 구원의 길에 거슬리게 될 수밖에 없다. 오늘 바울이 본질의 문제를 건드리고 있어요. 이 베드로가, 바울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 영광보다는 세상의 뜻에 몸, 몸이 먼저 넘어지고, 그다 몸이 먼저 넘어진다는 것은 밖에 사람들의 평가 앞에 내가 잘 보이기 위해서 먼저 거기에 굴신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마음이, 몸이 따라가면 마음이 따라가게 됩니다. 마음까지 엎드려지게 되고 영혼마저 잃어버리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씀합니다. 육신은 풀과 꽃처럼 시들어서, 우리도 알듯이 어, 구십, 구십 세 이상, 요즘 백 세 이상 사시는 분도 있지만은 어, 젊은 청장년 때처럼 몸이 온전하지가 않잖아요. 예, 구십 넘으면은. 그래서 인생을 구십 이상 제대로 간수하기 힘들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구원은 영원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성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정체성은 오늘 여기에 나오듯이 이 땅에 잠시 머물다 가는 거류민, 영주권자, 영주권자, 거류민, 어, 그리고 나그네, 그냥 샥 지나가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된 자의 시민권, 시민권자, 미국은 시민권자를 책임지잖아요. 그래서 강성한 군대를 세금을 엄청 내면서 어, 유지하고 있는데, 그 시민권은 이 땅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계 여행을 하지만 어디에 가든지 간에 한국에, 우리 조국에 가도 또는 뭐 중국에 가든 어디 위험한 나라에 가다 선교를 가더라도 우리 시민권은, 여러분 미국 시민권 받았으면 미국에 있는 거예요. 미국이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지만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정체성이 확고하면 육신의 정욕을 절제할 어, 마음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절제할 수 있을까? 아, 말씀의 능력이 있구나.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상의 모든 악행을 당하고도 선한 일로 대응하고자 하는 이 방향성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님이 심판하실 때에 그로 인해서 우리 행위로, 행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그랬거든요. 구원은 받았지만 심판은 우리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심판은 우리의 행실로 인해서 이제 평가받고 심판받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을 살아내게 되도록 힘쓰라는 것이 오늘 베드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걸 적용하면 세상의 악이 관영하고 요즘 뉴스도 많이 보시겠지만 세상의 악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더, 더 심해질 거예요. 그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힘들어요. 그런 걸 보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분들은. 그 와중에도 우리는 우리가 걸어가야 할 선한, 작은 이 좁은 지경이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반경, 공동체에서 내가 관계되는 사람들에게, 옆에 있는 사람에게 구체적으로 행해야 할 선한 반응, 하나님 기뻐하는 반응은 무엇일까? 이걸 우리가 아침에 묵상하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십삼 절에 아주 직설적으로 인간의 굉장히 이게 어려운 말씀인데 받아들이기가, 모든 제도에 대해서 성도들은 순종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어떻게 모든 제도, 보기에 악한 제도가 많습니다. 예. 뭐 미국은 굉장히 선진된 나라지만 인권이 보장, 악한 나라에서 살고 있는 성도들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어요? 아, 이거 있어서 이, 저 힘듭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성경 말씀인데.
인간의 모든 제도 또한 그것이 나에게 악한 것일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악한 것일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구원받아야, 그 환경에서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 있기 때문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래서 그게 오늘 베드로가 베드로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참 힘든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순종을 하라는데 그 순종은 나의 출세를 위해서, 나의 안위를 위해서 순종하는 게 아니고, 나의 의로움을 위해서도 아니고, 세상이 무서워서도 아니고, 고문이 무서워서도 아니고, 주를 위하여 순종하는 그 의도가 중요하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듯이 소크라테스가 독, 독배를 마시고 사형을 당해서 감옥에서 죽었는데 그때 한 말이 악법도 법이다 라고 했는데, 그것은 하나님 주를, 주를 위하여 죽은 게 아니고 그 공동체의 결정이 법이니까 공동체 결정을 받아들이고 독배를 마시고 죽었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위한 순종이 아니었습니다. 법 질서를 위한 순종이에요. 예. 그것은 자신의 의를 위한 순종이에요. 예. 학자들은, 철학자들은 그를 추종하죠. 아니에요. 그러나 세상은 끊임없이 악한 제도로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맞추어서 자기의 안위와 영광을 위해서 사는 인간들이 대부분이에요. 예. 그렇다고 이를 맞받아쳐서 힘에는 힘이 최고지, 세상적인 힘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하나님 나라를 이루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악한 악인은 더 큰 악인으로 하나님이 처단하세요. 그리고 그 더 큰 악은 어, 또 결국은 다 심판받게 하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 것처럼 우리는 악에 대해서 선으로 대응해야 하고, 그 악은 너무 크고 우리의 선은 너무 미력하고 작아 보이지만 그것이 승리의 길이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화할 때 그 너무 큰 이야기고, 그럼 우리 뭐 우리 사는 인생은 어떠냐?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라 들어봐. 이게 옳은 말이야. 라고 논리적인 논쟁으로 이기려고 하기보다는 아이, 상대방이 좀 약간 열이 받았거나 막 밀어붙이고 푸시하면은 침묵으로 대응해요. 침묵으로. 침묵으로 대응해서 하나님께 그 처분을 맡기고 저분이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기다려야 돼요.
예, 성도의 반응이 되는 줄 믿습니다. 어, 어려움이 많겠죠. 그것이 악행의 선행으로 대응하는 성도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래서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세상적인 질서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또 그런 제도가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질서에 순종하라고 하십니다. 쉽지 않은 일이에요. 스스로 죽여야, 인내해야 순종이 가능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대속의 은혜로 세상에 줄 수 없는 자유가 있다는 것을 또 잊지 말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데, 로마 제국 고대 노예제 사회에서 노예들이, 노예들도 성도들이 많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었을까요? 네가 자유가 있다 그래요. 세상 제도와 질서는 위가 아래가 있고 두려워해야 할 사람, 무시해도 되는 사람이 있겠지만 주 안에서는 우리가 다 자유이기 때문에 모두가 형제 자매란 거예요. 하나님을 아직 믿지 않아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창조된 존귀한 인간임을 우리가 알았기에 세상에는 제도가 이렇게 상하관계가 있지만 세상 모든 제도의 얽매임에서 우리의 속사람은 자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자유함을 아는 사람이 십칠 절 말씀처럼 뭇 사람을 공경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예요. 뭇 사람을 공경한다. 어른이든 애든 똑같이 공경, 존중하며 대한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어야 우리 자녀 영어권 세대들이 같이 와서 내가 리스펙 받는구나. 아, 그래서 오게 됩니다. 사람을 겉모습과 세상 질서로 무시하고 차별하지 않게 됩니다. 차별하지 않게 돼요. 예. 그리고 내 마음에 들건 안 들건 믿음이 많건 적건 상관없이 누구보다 주 안에서 형제 자매된 이들을 더 아끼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예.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이런 교회를 꿈꾸게 하십니다. 무엇보다 이런 죄와 얽매임에서 자유를 주신 만왕의 왕이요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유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나의 종으로 부리려는 기복신앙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그 기복신앙이 바로 바알을, 바알신을 섬기던 이스라엘에 빠졌던 함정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삶, 그게 하나님의 종이 되는 삶이고, 그것은 내가 받아들이기 싫어도 세속적인 질서에 맞추어 순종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훈련.
내 눈앞에 보이는 그것도 순종하기 싫은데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하겠어요? 그래서 십칠 절에 오늘 마지막은 왕을 존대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로마 제국의 많은 왕들, 시저가 있었고 분봉왕이 있었고 나중에 예수님 시대는 헤롯 왕이 있었잖아요. 세상 질서를 존중하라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 왕은 존중의 대상이지 경배와 절대 충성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마음을 드리는 이 경배와 충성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 고개를 숙여 절하고 이런 거는 사람에게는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동상에도 해서는 안 되는 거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놓인 세상적인 공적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 성도가 오늘 말씀은 주님을 위한 것이고 다시 오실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 우리의 행실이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말씀이에요, 말씀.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 뿐이에요. 저도 이게 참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이익을 위해 세상의 종이 될 때가 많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의 보혈로 진정한 자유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사오니 그 자유함으로 세상의 부조리한 모든 제도에 연연해 하지 않고 어렵지만 존중하고 순종하는 선한 행실로 그 가운데 죄에 빠진 한 영혼을 구원하는 축복의 통로로 저희의 인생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을 위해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를 순종할 수 있는 인내와 사랑의 능력을 있게 하시옵고 우리의 의로움을 위해 순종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가 살아서나 죽어서나 주님 다시 오셔서 우리의 그 오직 주님을 위해 순종했던 그 행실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밤중에 눈이, 눈이 온다고 예보가 되어 있는데 뭐 얼마 안 온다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후를 주장해 주시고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어, 감기 바이러스로 지금 어, 회복 중에 있는데 여러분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변에 아시는 분들 안부 전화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거룩한 주일 예배 내일 또 특히 우리 어, 올해 또 한 해 앞으로 삼 년간 시무 또 헌신하실 수고하실 우리 집사님들 안수 위임식이 있습니다. 어, 기쁨과 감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말씀을 준비하는 주의 종과 또 기도 준비하는 장로님과 또 중보기도팀 그리고 찬양팀, 어, 방송팀, 청소팀, 그리고 친교팀, 어, 어, 많은 또 섬기는 손길에 하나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할 수 있도록, 어, 성도의 거룩한 교제가 있을 수 있도록, 어, 그리고 우리가 교회 전체가 또 말씀으로, 오늘 이 말씀이 얼마나 귀합니까? 말씀을 깊이 매일 말씀을 어, 먹으며 어, 큐티하고 또 나누며 삶이 해석되는, 그래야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인, 수고한 인생의 텅 빈 우리 그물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또 가득 생명의 어, 구원으로 또 가득 찰 수 있도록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깊이 깊은 곳에 내리는 인생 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다가오는 내일 또 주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삼 년 동안 주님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또 수고할 다섯 분의 우리 안수 집사님을, 시무 집사님을 또 세웁니다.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그들의 인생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또 그 기쁜 그 과정 가운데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옵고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이곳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옵시고 말씀을 준비하는 주의 종에게 베드로서의 이 말씀이 우리, 우리가 따라가야 할 또 신앙의 선배인 베드로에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의 말씀을 하나님 우리가 깊이 묵상할 수 있는, 함께 나누고 기쁨으로 아멘하며 받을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필요한 존재, 하나님이 우리의 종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종임을 확인하는 귀한 신앙 고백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우리 교제와 또 모든 교회의 봉사사역 가운데 기름 부어 주셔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도록, 은혜가 넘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내일 오늘 밤에 기후를 또 주장해 주시고 내일 아침에 좋은 기후를 허락하셔서 먼 곳에서 오는 분들, 가까운 곳에서 오는 분들 신앙의 믿음의 결단으로 예배를 섬길 수 있도록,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영혼들을 모아주시고 한 영혼, 또 새롭게 나오는 영혼, 우리 교회에 또 젊은 세대와 삼십 대, 사십 대 세대를 모아주시옵고 주님 자녀들이 돌이켜 교회에 다시 공동체의 몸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스스로 인생을 존귀하게 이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활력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름 부어주시고 주님 말씀으로, 특히 목장 모임으로 말씀으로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 마음에 밭이 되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큐티 나눔이 있는 교회와 가정이 되어 하나님께서 오늘 올해 주신 말씀처럼 말씀에 의지하여 인생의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동안 하나님 믿었으나 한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는 헛된 잡은 것이 한 마리도 없는 그런 어부가 아니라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렸더니 배가 가라앉도록 많은 생명의 구원의 물고기를 사람을 낚은 어부가 될 수 있도록 남은 인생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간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묵상하는 바 우리가 보기에 부조리한 모든 관계와 세상의 모든 질서 가운데 오직 우리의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제어하며 오직 주를 위하여 다시 오실 주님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는 우리의 선한 행실로 반응하여 하나님이 내 종으로 삼는 그 유혹을 물리치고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 하루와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오늘 아침에 예배에 참여한 하나님의 존귀한 모든 주의 어, 형제, 자매들, 자녀들 위해 그리고 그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의 삶 위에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선교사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